네, 지성입니다. 오늘은 제 MBTI 검사를 해볼게요. 제가 4년 전에 MBTI 검사를 해봤었었는데 거기가 이 사이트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검색해서 나온 사이트에 들어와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MBTI가 16가지죠. 16 Personalities 무료 성격 테스트. 자신의 성격 유형을 확인할 수 있도록 솔직하게 답변해주세요. 자신의 성격 유형이 삶의 여러 영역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세요. 프리미엄 자료로 원하는 사람으로 성장하세요. 자, 시작해볼게요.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사귄다. 그렇지 않다. 단순하고 직관적인 아이디어보다는 복잡하고 참신한 아이디어에 흥미를 느낀다. 둘 다 좋아 보이는데. 그래서 저는 좀 복잡한 건 몰라도 좀 참신한 아이디어에 흥미를 느끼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사실에 기반한 주장보다 감정적으로 공감 가는 내용이 더 설득력 있다고 느낀다. 이것도 애매한데. 당연히 팩트나 논리적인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하는데 감정적으로 제가 느끼는 거에 영향을 많이 받긴 하거든요. 누가 말하느냐, 아니면 또 그걸 들으면서 또 어떤 제가 생각이나 감정이 있느냐에 따라 이제 또 달라지는 편이라 조금 그렇다. 생활 공간과 업무 공간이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다. 이것도 애매한데 중간. 압박감이 심한 환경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편이다. 솔직히 해야 되니까, 솔직히 남자라면 아무리 압박감이 심한 환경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고 전투를 즐기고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빗속에서 춤출 수 있고 지옥 속에서도 웃을 수 있는 그런 <laughs> 존재여야 한다 생각을 하지만, 전 솔직히 압박감이 심한 환경에서 평정심을 유지하지 못... 모르는 사람과 관계를 형성하거나 남에게 나를 알리는 것은 매우 부담스럽다. 남에게 나를 알리는 거는 매우 부담스럽죠. 솔직히 저는 제가 인터넷 방송 좋아하는 십덕매봉이가 저라 생각하는데, 특히나 사회생활하면서 만나는 또래한테 어? 혹시 뭐 좋아하세요? 저 인터넷 방송 보는 거 좋아하고요. 애니메이션 좋아하고 메이플 스토리 좋아합니다. 어?
저도 인터넷 방송 좀 보는데 혹시 뭐 보세요? 저는 버튜버 봅니다. 혹시 홀로라이브라고 아세요? <laughs> 이렇게 어떻게 말하냐고. 남에게 나를 알리는 것은 부담스럽죠. 모르는 사람과 관계 형성하고 나에게 대해 알리는 거. 효과적으로 작업을 계획하고 우선순위를 정하며 마감 기한보다 훨씬 일찍 작업을 완료할 때가 많다. 그렇지 않습니다. 숫자나 데이터보다는 사람들의 이야기와 감정이 마음에 더 와닿는다. 이것도 솔직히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성적인 게 중요하고 이성적이어야 하는 상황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좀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일정이나 목록 등 이를 체계화할 수 있는 도구를 사용하는 것을 좋아한다. 물론 스케줄 표시하고 이런 거 체계화하면 좋다고는 생각하는데 그거를 자주 사용하진 않는 것 같아요. 작은 실수로도 나의 능력이나 지식을 의심할 때가 있다. 관심이 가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대화를 시작하는 것이 불편하지 않다. 관심 있는 사람일수록 더 좀 조심스럽게 되는 것 같은데 보통 그렇지 않나요? 창작물의 다양한 해석에 대해 토론하는 것에는 큰 관심이 없다. 그렇지 않죠. 이게 애니나 만화 캐릭터에 대해 토론을 해야 되기 때문에 큰 관심이 없다. 그렇지 않다. 행동 계획을 결정할 때 사람들의 감정보다는 사실을 우선한다. 계획 없이 하루를 <laughs> 보낼 때가 많다. 다른 사람에게 내가 어떤 사람으로 보일지 걱정하는 경우는 드물다. 팀 기반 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좋아한다. 새롭고 검증되지 않은 방법을 실험하는 것을 좋아한다. 완전한 솔직함보다 세심함을 우선시한다. 솔직함이랑 세심함이 좀 같이 묶이는 카테고리인가요? 뭔가 방향이 다른 느낌인데. 좀 솔직한 게 좋은데. 탐구할 새로운 경험, 지식 분야를 적극적으로 찾는다. 일이 잘못될까봐 자주 걱정하는 편이다. 단체 활동보다 혼자서 하는 취미나 활동을 더 좋아한다. 내가 소설가로 일하는 모습은 상상할 수 없다. 감정적 측면을 다소 무시하더라도 의사결정의 효율성을 선호한다.
휴식을 취하기 전에 집안일을 먼저 하는 것을 더 좋아한다. 아, 이건 그때그때 다른데. 근데 저는 좀 그런 편 같아요. 너무 피곤하지 않으면은 좀 집안일 하고 쉬자. 그런 타입. 의견 차이가 있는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감정을 지켜주기보다는 나의 주장을 입증하는 것을 우선시한다. 일반적으로 사교 모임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먼저 다가오기를 <laughs> 기다린다. 감정이 매우 빠르게 변할 때가 있다. 감정적인 논쟁에 쉽게 동요하지 않는다. 해야 할 일을 마지막까지 미룰 때가 많다. 윤리적 딜레마에 대해 토론하는 것을 좋아한다. 윤리적 딜레마. 일반적으로 혼자 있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과 어울리는 것을 선호한다. 논의가 지나치게 이론적으로 진행되면 지루해하거나 흥미를 잃는다. 사실과 감정이 충돌할 때는 감정에 따라 행동한다. 아니야. 업무나 학업 일정을 일관성 있게 유지하는 것이 어렵다. 이미 내린 결정에 대해서는 다시 생각하는 경우는 드물다. 친구들은 내가 활기차고 외향적인 사람이라고 말할 것이다. 글쓰기 등 창의성을 표현하는 다양한 형태의 활동에 관심이 있다. 보통 감정적인 인상보다는 객관적인 사실에 기반하여 선택한다. 아, 이거 애매한데. 객관적인 사실에 기반해 선택해야지. 매일 할 일을 계획하는 것이 좋다. 아, 이것도 애매한 게 할 일을 막 엄청 계획하진 않는데, 근데 제가 뭔가 루틴이나 뭔가 반복되는 그런 루틴에 되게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끼는 편이라 계획하는 것은 좋은 것 같은데, 불안함을 느끼는 경우는 드물다. 전화 걸기를 꺼린다. 그렇지 않다. 생소한 아이디어, 관점을 탐구하는 일을 좋아한다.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방금 만난 사람과 쉽게 친해질 수 있다. 계획에 차질이 생기면 최대한 빨리 원래 계획대로 진행하기를 최우선으로 한다. 좀 그런 편인 것 같습니다. 오래전에 <laughs> 실수를 후회하곤 한다.
미래의 세상이 어떤 모습일지에 대한 의견을 주고받는 일에는 크게 관심이 없다. 감정을 조절하기보다는 감정에 휘둘린다. 결정을 내릴 때는 가장 논리적이고 효율적인 결정보다는 관련자들의 감정에 집중한다. 그렇지 않죠. 그래도 결정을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해야지. 계획에 따라 일관성 있게 업무를 진행하기보다는 즉흥적인 에너지로 업무를 몰아서 처리하는 편이다. 그렇지 않죠. 저는 되게 좀 계획이랑 약간 루틴에 맞는 그런 걸 선호해가지고 상대방이 나를 높게 평가하면 나중에 상대방 <laughs> 실망하게 될까 걱정하고 한다. 근데 너무 좀 찐따 같은데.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서 일할 수 있는 직업을 원한다. 그렇진 않아요. 추상적인 철학적 질문에 대해 깊게 생각하는 이런 시간 낭비라고 생각한다. 이거는 시간 낭비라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근데 너무 추상적이고 철학적인 질문에 대해 막 깊게 생각하는 게 근데 필요는 한데 너무 깊게 생각하는 게 저는 좀 좋지 않다고 봐요. 막 답이 안 나오기도 하고 인생이란 무엇일까? 행복이란 무엇일까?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 이런 거에 대해 가끔씩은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 생각하는데 근데 너무 그거에 막 매몰되고 해봐야 좀 좋은 결과나 답이 나오진 않는다 생각해서 그냥 가끔씩 너무 깊지 않게 생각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죠. 조용하고 사적인 장소보다는 사람들로 붐비고 떠들썩한 장소에 마음이 더 끌린다. 그렇지 않죠. 어떤 결정이 옳다고 생각하면 추가적인 근거 없이 행동으로 옮기는 경우가 많다. 그렇지 않다. 격한 감정에 휩싸일 때가 많다. 단계를 건너뛰는 일 없이 절차대로 일을 완수한다. 좀 그런 편이에요. 저는 루틴을 좀 따르는 걸 좋아해서. 구체적인 단계를 따르기보다는 창의적인 해결책을 생각해내야 하는 일을 선호한다. 그렇지 않죠. 저는 아까 말했듯이 할 일이 정해져 있고 약간 루틴이 있는 그런 거를 선호하는 편이라 선택할 때 논리적으로 추론하기보다는 감정적인 직관에 더 의지하는 경향이 있다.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마감 기한을 지키기가 힘들다. 그거는 그렇진 않죠. 일이 원하는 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자신감이 있다.
남성. 테스트 결과는 ISTJ가 나왔네요. 저가 4년 전에 한 두 번, 두세 번 해봤을 때 다 이제 ISFJ가 나왔거든요. 네, 현실주의자? 아닌데 나는 이상주의자라 내가 생각했는데. 읽어봅시다. 성향. ISTJ 현실주의자인 여러분은 사회의 기둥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 신뢰할 수 있고 실용적이며 변함없이 헌신하는 성격입니다. 꼼꼼한 성격과 강한 의무감을 지닌 여러분은 개인적 삶과 직업 모두에서 필수적인 존재가 됩니다. 여러분은 명확한 원칙으로 삶을 대하며 전통과 체계와 명확한 기대치를 중시합니다. 여러분의 감정은 혼돈으로부터 질서를 만들어내고 정보와 자원을 체계적으로 조직화함으로써 실질적인 성과를 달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시스템을 유지하고 책임을 완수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다른 사람들은 어떤 일을 제대로 해야 할 때 여러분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방법을 선호하는 성향으로 인해 새로운 상황에 적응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경우에도 변화에 저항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퍼센트 다 나오는구나. 내향형이 74%. 내향형의 사람들은 소수의 사람들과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는 일을 선호하며 차분한 환경을 원할 때가 많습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관찰형, 직관형, 관찰형. 관찰형의 사람들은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좀 제가 이상주의자라 생각을 했는데 현실주의자로 나오네요. 이들은 현재 발생하고 있거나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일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고형. 사고형의 사람들은 객관성과 합리성을 중시하며 논리에 집중하느라 감정을 간과할 때가 많습니다. 이들은 사회적 조화보다는 효율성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엄청 F라 생각했는데 T가 나왔네? 아무튼 계획형. 계획형의 사람들은 결단력이 높고 철저하며 계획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들은 명확성과 예측 가능성을 중시하고 이를 제대로 마무리하고자 하며 즉흥적인 일보다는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우는 일을 선호합니다. 근데 저는 막 계획을 세우는 걸 엄청 많이 하거나 선호하진 않는데 그래도 아까 말했듯이 좀 일정한 루틴에 되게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끼는 사람이라 좀 루틴이나 계획이 딱 정해져 있는 걸 선호해요. 민감형. <laughs> 민감형의 사람들은 <laughs> 다른 사람의 의견과 스트레스에 민감합니다. 이들은 급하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으며 성공을 중시하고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보이며 자신을 개선하려는 욕망을 지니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이렇게 MBTI 검사를 해서 ISTJ가 나왔는데, 원래 4년 전에 제가 ISFJ가 계속 나왔고 뭔가 ISFJ 설명을 들으면서 와, 진짜 나랑 진짜 잘 맞는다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ISTJ가 나왔네요. 아마 아까 뭔가 결정을 내릴 때 그래도 좀 이성적으로 약간 팩트에 근거해서 좀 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은 해서 그런 선택지 골랐던 게 T를 나오게 한 게 아닌가 싶네요. 아무튼 MBTI 검사를 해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봐요.